안녕하세요. 원하는 복을 드리는 남자 원복입니다. 주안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할게요. 매매가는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. 방이 세 개, 화장실이 한 대입니다. 대지 면적이 백팔십사 점 오 제곱미터 쉰여섯 평입니다. 일 층 단층 주택으로 전용면적은 육십육 점 일일 제곱미터 스무 평입니다. 주방은 거실과 분리되어 있습니다. 넓은 거실 확 트인 창 너머 햇볕이 짱입니다. 시민공원역이 있으며 도화아이씨 진입이 용이합니다. 이 집에 관해서는 저에게 전화하여 주세요. 전화번호는 공일공 칠오삼사 사이삼사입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